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선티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와 금리가 하락했고요. 코스닥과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뒤죽박죽 부동산 규제를 대수술한다고 합니다. 어, 현재, 어, 투기 그리고 조정 대상 등으로 나뉘어서 대출 청약 규제가 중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개편해서 규제 일 구역, 규제 이 지역으로, 어, 단순화한다고 합니다. 주체, 주체도, 어, 국토부로 인원, 일원화를 한다고 합니다. 자, 부동산 규제가 완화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다주택자가 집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이 무주택자나 일주택자가 아니라 다주택자입니다. 다주택자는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자, 미분양이 늘고 거래가 침체가 되면 다주택자도 집을 살 수 있도록 규제가 완화됩니다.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규제지역 완화 약발, 어, 주택 매매 심리가 회복이 되고 있다. 자, 전국 주택 매매 시장 소비 심리 지수가 드디어 백을 돌파했습니다. 자, 심리가 백을 넘었다는 것은, 어, 살 사람보다, 어, 팔 사람이 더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 가격이 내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더 많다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월 거래량은, 어, 십구 일 기준으로 이천삼백일 건입니다. 어, 서울이 그렇죠. 자, 삼월 말이 되어야 이월에 거래량 집계가 완료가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월 거래량은 삼천 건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 사월 초부터는 신문들이 상승으로 논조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자, 삼 년 새 구십 배 급증한 새마을금고 피에프, 어, 미분양발 부실 뇌관이 터질 수도 있다. 자, 여기 자료를 보시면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어, 그 토지 이 신탁 사업비 대출이 크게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미분양이 늘어나면 건설사의 부도가 잇따르게 되고요. 사업이 중단이 되고 원금이 손실이 되고 은행이 부실해지겠죠. 자, 미분양이 심해지면 건설사는 부도가 납니다. 건설사의 부도는 피에프 자금의 회수 불가가 될 것입니다. 피에프 자금의 회수 불가는 은행의 파산이고요. 은행이 파산하게 되면 국가가 부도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는 미분양이 소진될 수 있도록 다주택자에게 손을 내미는 정책을 반드시 쓸 것이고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분양률이 급락해서 원금도 회수하지 못한다. 자, 건설업계 대규모 부실은 공급의 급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인허가 물량도 작은데 인허가 물량보다 실제 착공은 크게 감소할 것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국의 매매가, 전세가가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자, 에스브이비 파산 폭풍으로 금과 석유가, 어, 운명이 엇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석유가는 하락하고 있고요. 금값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금 투자를 추천하고요. 미국은 다시 돈을 풀 것입니다. 자, 미국이 달러를 더 풀게 되면 당연히 화폐의 가치는 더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세종, 인천, 대구 반토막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현재 세종, 인천, 대구는 아시다시피 매우 공급이 많은, 어, 특이한 지역들이죠. 자, 이런 지역들은, 어, 지금, 어, 다른 곳보다 하락이 더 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 일부 특정 지역에서 반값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서울과 경기도는 이미, 어, 대세 반등 중에 있습니다. 자, 올해 서울 청약이, 어, 경쟁률 오십칠 대 일이 나왔다고 합니다. 전국, 전국의 평균보다 아홉 배가 더 높은데요. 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의 분양가는, 어, 물가의 상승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의도 공원을 전면 리모델링하고요. 제이의 세종문화회관을 짓는다고 합니다. 자, 여의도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요. 영등포도 함께 좋아질 것입니다. 자, 시진핑의 러시아 방문, 전쟁을 말리러 가나 부추기러 가나. 지금 전 세계가 서방 플러스 미국 대 러시아 플러스 중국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에 일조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자, 지금 어제 금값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자, 규제 완화 입법 공백, 둔촌주공 계약도 포기를 하고 있다. 자, 법 개정이 필요한데 대선 당시 후보 공약으로 내, 내세운 법들도 지금 민주당이 계속 반대를 하고 있어서 법이 통과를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어, 지금 많은 실수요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자, 여의도 공원의 제이 세종문화회관 한강 전망, 전망대를 만들어서 무료로 개방한다고 합니다. 자, 여의도가 계속 좋아지고요. 어, 지하철 이 호선과 어, 서울 중심부 한강변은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
자, 즉 이제 금리는 거의 고점입니다. 급격한 금리 인하는 안 하겠지만 점진적으로 금리를 내릴 것입니다. 점진적으로 공급도 감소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의 분위기는 상승으로 대세 전환하게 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에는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삼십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그 상반기에는 전고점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회복이 될 것이고요. 하반기에는 전고점의 팔십오 퍼센트까지 회복이 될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전고점의 백 퍼센트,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의 하반기에는 전고점의 백오 퍼센트까지 해서 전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오를 것입니다. 현재 전세 거래도 늘고 있고 전세가도 상승 중입니다. 자, 모두 힘내시기를 바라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